네, 여러분, 우리 지난번에 풀었던 거를 한번 어, 얼굴도 나오네요. 지난번에 풀었던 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얼굴은 끄고. 아, 풀었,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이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볼게요. 자, 원탁이 있는데 다섯 명의 배우가, 두 명은 주연 배우래요. 그러니까 주연 두 명 있고 주연 아닌 배우 세 명 있고 다섯 명이 이제 시상식의 원탁에 둘러앉는데 의자가 어떻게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동일한 간격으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동일한 간격으로 이제 사람을 앉히는 방법은 몇 가지냐 셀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 앉을 사람 손들어 하는 거예요. 그럼 누, 몇 명이야 총? 다섯 명이죠. 그럼 다섯 명 중에 한 명 앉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 그럼 다섯 명. 다섯 명 중에 한 명 앉으면 된다. 다섯 가지의 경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는 여기 한 명이 앉았으니까 몇 명 남았어? 네 명 남았죠? 이 네 명이 앉을 경우 네 명. 그러니까 여기에 다섯 명 중에 한 명 앉고 남은 네 명 중에 한 명 앉고 계속 이걸 곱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몇 명이겠어요? 세 명이겠죠? 세 명, 두 명, 한 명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두 명, 한 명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오 느낌표, 오 factorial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냥 오 factorial이 아니라 얘는 뭐가 있냐면 원탁이라서 이렇게 돌리면 돌리, 돌려도 같은 게 나온다는 거예요. 총 몇 가지가 나와? 몇 번 돌릴 수 있어? 다섯 번 돌릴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나눠준다? 오로 나눠준다. 어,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얘를 오로 나눈 거니까 일부터 사까지 곱한 거가 되는 거예요. 일부터 사까지 곱한 건 뭐야? 사 factorial. 이렇게 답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답이 이렇게 돼 있죠. 사 factorial. 선생님, 이 계산은 뭐예요? 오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공식 있죠? 공식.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원순열의 수는 엔 마이너스 일 느낌표 factorial이다. 뭐냐면 지금 서로 다른 다섯 명의 배우가 있죠? 이 다섯 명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거니까 오 빼기 일을 하고 factorial을 해서 사 factorial 일부터 사까지 곱한 거 답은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음. 이거 어떻게 지우지? 어, 이렇게 하면 지워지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풀어봅시다. 두 명의 주연 배우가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 두 명의 주연 배우는 뭐냐? 어, 두 명의 주연 배우를 이웃하게 같이 앉혀라 이거예요. 같이 앉혀라. 그러니까 똑같이 원탁을 그려놓고 의자는 그대로 있을 텐데 예를 들면 여자 주인공 여기 앉았다. 그럼 남자 주인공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어, 우리가 이거를 고일 때 배웠었어요. 고일 때 뭐 했었냐면 이게 다섯 명이 사진을 찍는데 얘네는 이웃하게 찍어라. 그러면 그냥 다섯 명을 배열하는 거는 뭐였어요? 오피오, 오피오였죠? 그래서 그냥 오팩 이렇게 하고 끝냈었는데 얘는 두 명을 묶어가지고 얘네를 한 명으로 쳤어요. 한 명. 그러면 나머지 하나, 둘, 셋 이렇게 남았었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하나, 둘, 셋, 네 명. 사팩이다. 이렇게 하고 이 둘이 이웃에서 있는 사람 자리를 바꿀 수 있는 두 가지 경우, 이렇게 쓰거나 요 반대로 쓰거나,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경우 이렇게 했었어요. 요게 어, 요 문제가 뭐냐면 다섯 명을 줄 세우는데 두 명은 이웃해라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여기다가 원만 포함된 거예요. 원, 원탁. 원탁만 포함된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되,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두 명을 묶어요. 이렇게. 너네는 같이 다닌다. 얘네가 같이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같이 돌아간다. 얘네가 한 바퀴 돌아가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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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몇 가지예요? 네 가지가 되죠. 네 가지. 그죠? 이 네 명을 돌리는 거예요. 그럼 뭐야, 뭐가 돼요? 네 명에 대한 원순열이니까 공식으로 하면 사 마이너스 일 factorial 해서 삼 factorial 총 여섯 가지가 됩니다. 근데 뭐냐면 얘랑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자리 바꿀 수 있죠? 그게 모든 경우마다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줘요. 답이 뭐다? 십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잘 이해가 안 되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